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한 선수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의 대국은 10월 6일에 열린 난설헌배 결승 2극 김은지 구단과 허서현 4단의 대국이었는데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먼저 보자면 지금 좌변 쪽 모양이 커 보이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이 바둑은 지금 유리한 상황이에요. 조금. 하지만 이 단수 친수가 무리수였는데요. 이제 김은지 구단의 생각은 이쪽을 끊어도 내가 싸움이 할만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아니면은 백이 뒤로 그냥 가만히 이어준다면 이 활용을 하고 이곳을 잇거나 그것도 아니면 하변 쪽을 다가가면서 바둑을 더 쉽게 마무리를 하려고 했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김은지 구단의 단수 친수가 무리수였고요. 유리한 바둑을 그르칠 뻔했는데 허서현 4단이 단수를 치면서 끊어가고요. 자, 이곳을 딸 수밖에 없죠. 그냥 있는 수는 늘어서 싸웠을 때 흑이 굉장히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김은지 구단 딸 수밖에 없을 때 허서현 4단이 단수 한 방, 기분 좋게 단수 한 방 더 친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 수로는 백이 이곳을 이었다면은 흑 입장에서는 좌변 쪽 활용을 하려고 했던 돌이지만 이렇게 버리기에는 너무나도 큰 돌이에요. 이 흑 4점이. 그래서 버리는 선택은 할 수가 없고 당연히 흑도 이렇게 살려 나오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백 입장에서는 이 흑에 밀어주는 수들을 다 받아먹고 흑이 이곳을 지킨다면은 하변 쪽을 다가가면서 흑돌에 대한 압박을 하면서 하변 쪽에서 모양을 키워갔다면은 요거는 바둑이 백 쪽으로 기울게 돼요. 그렇다고 흑이 중앙 쪽을 지켜두지 않고 하변 쪽을 벌리는 선택을 한다면 붙이고요. 하나 교환을 하고 늘어가고요. 둘 때 붙이고요. 요런 교환을 해두고 내점마저 끊어 잡는다면 중앙 쪽에 어마어마한 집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흑이 조금이나마 유리했던 바둑이 이렇게 된다면은 백이 오히려 조금 더 편한 바둑으로 될 수가 있었는데 허서현 4단의 단수 치는 수가 여기서 무턱대고 단수 교환을 해버린 수가 이 바둑이 백이 오히려 기회를 놓친 경우가 되었는데요. 바둑 처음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은지 구단이 흑번으로 두면은 양화점을 굉장히 많이 두어가요. 이거는 이제 백이 3-3에 들어왔을 때 요 좀 대형 정석의 모양이 자신 있다는 뜻이고요. 무난하게 두더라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김은지 구단의 스타일에 좀 잘 맞는 그런 정석이 되겠죠. 그래서 양화점을 굉장히 즐겨서 두고요. 자, 허서현 4단 화점 두고 소목을 두면서 대응을 하고 있고 날일자 하나 걸쳐두고 입구자로 두어갑니다. 자, 입구자로 두는 교환만 하고 흑 입장에서 가만히 뭐 두 칸을 벌려서 두어갈 수도 있는데 일단 김은지 구단의 선택은 3-3을 들어가는 수였고요.
자, 막아두니까 자, 날일자로 두고 붙였을 때 허서현 4단 늘어두면서 좀 침착하게 진행을 합니다. 자, 이제 허서현 4단 입장에서도 김은지 9단이 아무래도 별명이 인공지능이에요. 그냥 인공지능 빼다 박았다는 거죠. 그리고 초반 이런 정석에 대해서 연구도 잘 돼 있고 정석을 모르는 정석이 없기 때문에 허서현 4단 입장에서 상대방이 그런 바둑을 구사하면은 아무래도 상대방이 잘하는 정석으로 승부를 걸어갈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허서현 4단도 일단은 침착하게 늘어두면서 포석을 진행을 했고요. 자, 하나 밀어두고 늘고요. 자, 이제 날일자로 벌려두었네요. 자, 이수 날일자의 의미는 두 칸을 띄면은 나중에 백이 이런 식으로 두텁게 눌러가면서 흑돌에 대한 좀 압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자리들이 좀 두텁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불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날일자로 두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조금 견제를 하는 의미가 있고, 자, 이수가 이제 두 칸 띈 거랑 차이점이 있다면 백이 이런 자리를 다가왔을 때 살짝 기분이 나쁘긴 합니다. 왜냐하면 날일자로 두게 되면은 근거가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남아있어서 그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어가니까 3, 3 밀어갈 때 치받고 이렇게 김은지 구단도 일단 무난하게 처리를 하네요. 자, 여기서 이제 허서현 4단 마찬가지로 붙여가면 아마 젖혀가는 정석이 겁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배석 관계상 백돌이 두텁기 때문에 이 정석 진행은 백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돌들과 축의 관계도 있고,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김은지 구단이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허서현 4단은 계속해서 무난한 선택을 하고 있고요. 자, 젖혀갔을 때 김은지 구단도 하변 쪽 백의 모양을 지어가면서 흑의 두터움을 활용하면 충분하다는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로 좀 무난무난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를 걸쳐 갔을 때 김은지 구단 다시 한번 날일자로 받아두면서 굉장히 쉬운 선택을 하는데, 자, 이때 뭐 이렇게 흑돌 두 점을 상변 쪽에서 벌려가면서 걸침도 하는 일석이조의 자리를 두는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정석이 진행이 돼버리면은, 자, 자연스럽게 백은 우상 쪽에서 집도 차지하고 이 10번으로 머리가 흑의 우변 쪽 모양으로 다가가게 되면서 이거는 흑의 약간 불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정석 진행이. 물론 그렇게 막 엄청 나쁘다 이건 아니지만 이제 프로들의 대국에서는 그런 기분, 그런 이 포석 단계에서 방향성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뭔가 이 진행은 김은지 구단도 좋지 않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무난하게 두어가는 선택을 했고, 여기서 이제 백의 선택은 실전처럼 바로 압박, 아니면 두 칸 뛰어가는 수, 아니면 뭐 붙여가는 수, 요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두 칸 뛰어가는 수는 이렇게 붙여두고 흑이 오히려 다가가게 된다면 흑은 안형을 취하면서 백돌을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이것도 백이 나쁘진 않지만 허서현 4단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붙여가는 수는 흑이 이렇게 째고 나오면서 백돌을 차단하는 결과가 나오면 단수를 쳤을 때 자연스럽게 상변 쪽 모양이 좀 두터워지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백의 불만입니다. 그래서 허서현 4단의 생각은 흑돌을 오히려 압박하면서 흑이 뭐 이런 자리를 지켜주면은 압박을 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백돌의 모양을 키워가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런데 김은지 구단 당연히 느슨하게 둘 기사가 아니죠. 바로 침투를 하면서 너가 압박을 해? 그러면 나도 전투를 통해서 이 바둑을 풀어가겠다, 이런 수입니다. 자, 두어가니까 허서현 4단 나래자로 두면서 흑돌의 근거를 없애는 선택을 했고요. 자, 두어갔을 때 김은지 구단 붙이고 늘면서 굉장히 느긋해 보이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 자, 이 수로 자, 이런 자리를 둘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백 입장에서 붙이고 뚫고 나오는 이런 뒷맛을 또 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만 붙이더라도 상당히 기분이 나쁩니다. 두면은 넘어가서 백이 깔끔하게 넘어가는 모양이 되고요. 두면은 이 자리가 이제 급소 자리로 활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끊고 나오는 뒷맛, 그리고 이렇게 붙이기만 해도 좀 기분 나쁜 형태여서 일단 김은지 구단의 생각은 여기를 붙이고 늘어두면서 좀 두텁게 두더라도 이 백돌들도 어차피 양쪽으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 싸움 자체가 불리하지 않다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굉장히 두텁게 두어가면서 힘을 비축하고 있죠. 자, 여기서 허서현 4단도 나래자로 압박을 하면서 두어가는데 여길 밀었을 때 젖힌 수가 조금 너무 오버페이스였어요. 자, 이 수로는 압박을 하기 전에 이쪽 귀 쪽에 붙이면서 먼저 실리를 좀 확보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었고요. 일단 압박을 한 이상은 여기서 젖혀가는 수보다는 그냥 늘어두고 다른 자리를 차지하는 게 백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면 이런 식으로 뛰어가면서 반대쪽에서 흑돌들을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2단 젖혀가면서 흑돌 이 좌변 쪽을 좀 키워가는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이 젖힌 수가 왜 좀 오버페이스냐면 여기 화점자리 급소를 당하게 되니까 백이 일단은 연결을 해야 되죠. 실전에서 이쪽을 연결했는데 젖히는 교환을 하고 단수 치고 흑이 나오게 되니까 백의 모양이 일단 좀 빈삼각의 형태로 좋지 않고요. 그리고 흑은 이 화점자리 그리고 호구까지 쳐두게 되면서 비상수단으로 이렇게 늘면은 거의 살아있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흑 입장에서 살짝 포인트를 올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은 여기를 잇는 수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일단 귀 쪽을 젖힘을 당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언제든지 이 귀 쪽을 막게 된다면 사는 수가 남아있겠죠. 그래서 이 모양 역시 백의 조금 불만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실전보다도 더 불만인 형태입니다. 백이. 그래서 허서현 4단이 일단은 이어존데 하나 젖혀두고 막을 때 끊고요. 단수 치면서 쭉쭉 밀고 나오니까 오히려 여기까지 오게 되면서 지금 백이 흑돌에 대한 압박을 날일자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반대로 흑이 백돌을 압박하는 형태가 되어서는 백 입장에서는 일단 뭐 인공지능의 판단은 반반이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그 대국자들의 느낌은 아마 좀 기분이 나쁘다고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공격을 하던 돌들이 오히려 역습을 당하고 있죠. 허서현 4단 날일자로 두면서 흑돌에 차단을 하지만 이런 밀어주는 교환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런 교환 자체가 일단 흑은 자연스럽게 이 우상 쪽 날일자로 걸쳐왔던 백한점을 제압을 하면서 이런 뒷맛도 거의 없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뒷맛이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흑이 두터워질수록. 그래서 이런 미는 악수 교환을 하고 이렇게 부랴부랴 바깥으로 탈출을 하지만 김은지 구단 침착하게 늘면서 뒤쪽 돌에 대한 안정을 취하고 있고요. 자, 날일자로 쉬어가지만 흑도 날일자로 제압을 하면서 우상 쪽에 이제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집 모양이 생겼어요. 자, 김은지 구단도 날일자가 살짝 실수인데 이제 날일자는 나중에 이런 식으로 호구 활용이 당하잖아요. 호구 활용을 당하는 수가 있어서 자, 이 장면에서는 입구자가 조금 더 좋은 수였습니다. 자, 밀 때 늘어두면은 이제는 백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없어졌죠. 네, 여기가 생각보다 이런 활용이 나중에 바둑 상황에서 어떻게 작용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네, 입구자가 조금 더 정확한 수였고요. 자, 날일자로 어쨌든 잡아두게 되니까 흑의 우상쪽 모양이 너무나도 커졌어요. 자, 백 입장에서는 이 흑돌을 압박을 해가면서 조금 더 공격을 하고 싶은데 물론 젖히면은 패를 내는 모양이 남아있는데 백도 이 패를 지게 된다면 부담이 너무 크겠죠. 다 잡히면서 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거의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을 막더라도 붙이면 이렇게 젖혀서 두 집이 나고 살아있기 때문에 흑에 대한 공격 수단도 남아있지 않아서는 흑이 살짝 유리한 형태로 포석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하나 이제 교환을 해두고 좌변 쪽을 막아가면서 백도 좌변 쪽 집 모양이 크기 때문에 서로 둘만한 형태지만 흑이 한두 집가량 유리한 형세가 계속되고 있고요. 김은지 구단 일단 밀어가면서 두니까 허서현 4단도 좌쪽에 선수 교환을 하려고 한 수인데, 자, 요 자리가 김은지 구단이 내전머리 한 방, 여기 단수까지 활용을 하게 되니까 살짝 완착이었습니다. 자, 허서현 4단 입장에서는 당연히 받아주겠거니 하고 선수 교환을 한 건데 이 수로는 젖히고 2단 젖혀가면서 계속해서 백의 모양을 극대화시키는 요런 수들이 좋았어요. 백 입장에서는 요돌이 봉쇄가 당하더라도 여기 붙이기만 하더라도 백이 언제든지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모양을 크게 키워가는 선택이 좋았는데 김은지 구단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젖히고 끊고 단수치는 활용이 굉장히 좋았고요. 자, 이 수의 의미는 이제 백이 만약에 젖히고 2단 젖혔다면은 지금처럼 실전처럼 이런 교환들이 돼 있다면은 백이 이렇게 2단 젖혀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활용 자체가 굉장히 좀 좋은 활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었을 때 이 활용을 하게 되니까 백 입장에서는 끊으면 이렇게 2단 젖혀가면서 모양을 넓힐 수가 없어서 늘 늘어야 되는데, 이거는 모양이 확실히 줄어들었죠. 2단 젖힌 것과 비교를 하면은. 그래서 이렇게는 지금 당장 둘 수가 없고요. 달아두니까 허서현 4단 단수 한 방 치고 벌려가면서 이 우상 쪽 활용했던 돌들을 좀 가볍게 보는데, 이 수로는 역시 살리는 선택이 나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살려두었다면은 나중에 우상 쪽에 이런 끝내기도 좀 볼 수가 있어서 살리고 두는 게 조금 더 좋았는데, 어쨌든 허서현 4단은 조금 가볍게 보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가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본 것 같은데, 역시나 이 우상 쪽 활용을 해뒀던 두 점이 집으로도 크고 굉장히 두터운 형태가 되어서 흑도 불만이 없는 진행입니다. 자, 허서현 4단 벌려가니까 여기서 오히려 바둑이 좀 지금은 4-5집가량 흑이 유리한 상황인데, 김은지 구단이 여기 조금 더 욕심을 부리면서 허서현 4단에게 오히려 역습의 기회를 제공을 했는데요. 자, 이 단수 친수로는 뭐 그냥 무난하게 이어두고 나중에 치더라도 활용이 되거든요. 그냥 가만히 이어주거나 아니면 하변 쪽을 벌려가면서 두었다면은 흑이 계속해서 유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단수 치는 수가 조금 무리수였고요. 허서현 4단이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바둑은 계속해서 흑 쪽이 유리한 상황이 되었는데, 초반에 보여드렸다시피 그냥 이어 있고 흑이 이 밀어가는 수를 받아 먹었다면은 백이 오히려 역전 아니면은 살짝 유리한 정도로 바둑을 이끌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단수 친수가 허서현 4단의 패착으로 있는 순간 지킬 수밖에 없죠. 지킬 때 이 한 점을 때려내면서 싸우게 돼서는 지금은 허서현 4단이 이 귀 쪽에 수읽기 연장책 같아요. 초읽기. 자, 두어가면서 압박을 하지만 흑이 이제는 좌변 쪽을 깼기 때문에 이 밀어가는 수들이 그렇게 뭐 악수라고 볼 수가 없어요. 좌변 쪽을 깨고 밀어가는 것과 좌변 쪽이 백이 지켜져 있고 밀어가는 거의 차이는 거의 여기 지킨 자리, 깨진 자리가 10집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만큼 유리하겠죠. 흑 입장에서 빵따내까지 했고요. 자, 두어가지만 허서현 4단 이제는 뻗어서 두는 수는 흑이 그냥 오히려 하변 쪽 백돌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지가 않는 장면이어서 네, 이 하변 쪽 백돌을 좌쪽 백돌을 압박을 하면서 흑이 그냥 이런 내전만 살리고 있어도 백이 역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너무 두텁게 처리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허서현 4단 어쩔 수 없이 이쪽을 한 칸 뛰어가면서 계속해서 압박을 해가는데 김은지 9단 내전머리 한 방, 그리고 젖힐 때 두 점 2단 젖힘까지 교환을 해주고 딱 붙이고 흑돌, 이 우하쪽 흑돌 6점과 중앙 쪽 흑돌을 연결을 해가서는 백 입장에서는 뭔가 찬스를 노려볼 만한 장면이 다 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허서현 4단 계속해서 두어가지만 끊고 아예 두텁게 잡아버리죠. 근데 집으로 보면은 이런 교환들이 집으로 봤을 때는 한 네다섯 집 늘어나는 결과지만 흑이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이런 자리만 두더라도 계속해서 집이 늘어나겠죠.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 두면서 두고 있으면은 계속해서 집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적으로는 당연히 하변 쪽에 집을 지은 백이 득이지만 이렇게 바둑이 유리한 입장에서는 최대한 변수를 줄여가고 반집만 이겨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변수를 줄인 선택이 또 좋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있게 돼서는 흑 입장에서는 두텁고 두텁고 또 두텁게 처리를 하게 되니까 여기를 잇는 순간 집 차이는 거의 네다섯 집 차이에서 10집 가까이 벌어졌습니다. 자, 허서현 4단 계속해서 역전의 기회를 노리지만 김은지 구단이 내전까지 살리고요. 두고 둘 때 이때도 패로 버티고 싶은데 패 자체가 조금 성립을 안 하겠죠. 제 2패 패감 자체도 없고요. 왜냐하면 이런 거 끊는 패감은 그냥 패를 해소하고 끊어 잡을 때 오히려 백돌이 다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여기 좌상 쪽 백돌이 훨씬 크겠죠. 그래서 이거는 백이 둘 수가 없습니다. 패는. 그래서 이어가고 마무리를 하는데 여기까지 <laughs> 끝내기 수순이 너무 정확해요. 뻗어서 살아두니까 허서현 4단이 마지막까지 좀 두어가면서 역전의 기회를 노리는데 김은지 구단의 대처가 완벽하면서 넘어가면서 집으로 조금 득을 보지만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허서현 4단이 몇 수 더 두면서 돌을 거두게 되는데요. 허서현 4단으로서는 조금 너무 쉽게 생각했던 요 단수 쳤던 자리가 패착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요 단수 친수로 그냥 가만히 물러서 뒀다면은 바둑은 굉장히 긴 바둑이 되었는데 이 단수 친수 한 방을 김은지 구단이 완벽하게 처리를 해내면서 오히려 역습을 기회를 줬지만 상대방도 실수를 해주면서 김은지 구단으로서는 조금 한숨 돌린 그런 결과가 되었고요. 자, 허서현 4단은 4강에서 여자 1인자 최정 구단, 굉장한 강자죠. 최정 구단을 잡아내면서 결승에 올라왔었는데, 그래서 더욱더 기대감이 컸었는데 김은지 구단에게 아쉽게도 첫 판도 지고 두 번째 판마저 이렇게 지게 되면서 준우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허서현 4단의 최근 그 기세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물론 이번 대회에선 준우승을 했지만 다른 대회 아니면 이제 내년에 열릴 이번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길 기대하면서 오늘의 대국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흑백바둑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